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로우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플로우 같은 경우 지금 17,500원을 유지를 하면서 어떻게든 반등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지켜주려는 모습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17,500원만 지켜주고 다음 주 상승 흐름을 만들어준다면은 여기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오면서 22,500원 5주선과 20주선을 돌파하는 흐름들이 만들어지겠죠. 그러한 모습들만 나온다면 이전처럼 이렇게 상승세를 조금씩 만들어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은 아직까지는 양봉의 중심선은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2만원 부근까지는 올라와줘야 월봉상 탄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8천만원을 한번 돌파를 하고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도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코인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서 또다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이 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이번 주말 동안에는 코인 시장에 한번 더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플로우 지금 17,500원을 유지를 하면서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될 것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우선 이번 주 2만원까지 올라오면서 탄력을 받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고, 특이사항이 나오면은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